중국에서 개발되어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틱톡이 신규 회원을 초대하면 가입자에게 현금 포인트를 주는 이벤트를 실시했습니다. 하지만 온라인에서는 틱톡 추천인 삽니다라며 글과 함께 금액을 제시하는 글들이 올라오면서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틱톡은 12일까지 만 19세 이상의 신규 회원을 초대하면 1인당 최대 40만원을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일단 초대 코드를 통해 친구 한 명이 가입하면 즉시 12,000원이 지급되며 이후 초대를 받은 신규 회원이 일주일간 10분 이상의 영상을 매일 시청하면 68,000원을 추가로 지급받게 됩니다. 친구 한 명당 최대 8만원이 지급되며 이 같은 방식으로 총 5명까지 초대하면 최대 40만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틱톡은 현금 보너스를 주는 이벤트를 세계 각국 가입자들에게 시작했는데 그중 한국이 가장 큰 액수를 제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벤트가 시작되자 국내 네티즌 사이에서는 앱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 이른바 앱테크라며 화제가 됐으며 일부는 다른 사람의 계정을 사서 차익을 노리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에서는 틱톡 앱테크, 틱톡으로 돈 벌기라는 글들이 공유되어 틱톡 계정이 사고파는 일이 발생했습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신규 계정은 개당 25,000에서 35,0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계정만 받고 잠적해버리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 계정에서 개인정보가 새나갈 경우 피해 구제가 모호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. 틱톡의 국내 이용자 수는 이벤트 시작 전인 지난해 1월 250만 명에서 올 6월 420만 명으로 68% 증가했습니다. 전 세계 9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으며 미국에선 1억 명 이상이 쓰고 있습니다. 지난해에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 정부가 틱톡으로 개인정보를 유출할 수 있다며 국가 안보를 위해 사용금지에 나선 바 있습니다. 1년이 지난 지금도 중국 앱에 대한 개인정보 불법 유출 우려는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. 틱톡은 지난달부터 개인별 목소리 특색과 얼굴 사진을 수집할 수 있다는 내용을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포함시켰습니다. 당장 사용자 동의 없이 생체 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는 우려가 일었으며 틱톡은 수집하려는 정보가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, 왜 그 정보를 수집해야 하는지에 대한 답변을 명확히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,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.